조선업이라는 한 산업에 의존한 도시 거제는 그 산업이 쇠퇴하면서 함께 몰락했습니다. 거제 부동산에 투자한 투자자들은 모두 쫄딱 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중 하나인 거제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외도와 바람의 언덕, 해금강, 그리고 어디서나 아름다운 한려해상 국립공원의 남해바다를 볼 수 있는 거제도는 도시의 삶에 지친 누구나 살고 싶고 여행하고 싶은 곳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최근 거제도에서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넘쳐나고 가격은 폭락했습니다. 도대체 거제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거제도는 조선산업을 위해 탄생한 거대한 중공업 도시입니다. 1970년대 정부의 중화학공업 육성 정책에 따라 거제도에 조선소가 설립되었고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이 지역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업이 처음 시작될 때 한국 기술자들은 유럽과 일본 같은 조선 강국에 비해 기술도 자본도 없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영국이나 일본 같은 조선 선진국으로 산업 시찰을 갔을 때에도 공정을 보여주었지만 도면이나 문서 자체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지니어들은 낮에 본 설비 및 공정을 당일 저녁 숙소에 모여 내용을 복기하고 넓은 종이에 핵심적인 것들을 기록하여 도면을 만들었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은 끈질긴 노력과 눈썰미로 주먹구구식 도면을 만들고 수많은 시도와 실패를 거듭한 끝에 결국 선박을 설계해 배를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은 1990년대 유럽을 꺾고 2000년대에는 일본을 꺾고 세계 1위 조선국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999년 IMF 경제위기로 온 나라가 고통을 겪을 때에도 양대 조선소가 자리 잡은 거제에서는 개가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닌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돈이 넘쳐났습니다. 원달러 가치가 고공행진할수록 수출 위주의 조선산업 경쟁력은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2010년대 초반 거제는 조선업의 황금기를 누렸습니다. 당시 거제의 조선소들은 세계에서 가장 큰 선박과 해양 구조물을 제작하며 세계 시장을 선도했습니다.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은 거제에 위치한 대표적인 조선소들로 수만 명의 직원을 고용하며 지역 경제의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조선업 호황기 때는 많은 사람들이 거제로 이주해왔고 이는 부동산 가격 상승을 불러왔습니다. 2014년과 2015년은 거제 부동산 시장이 최고점을 찍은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조선업 호황도 2014년부터 글로벌 경제 침체와 유가 하락 등의 요인으로 조선업체들이 큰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2015년에는 조선업 수주량이 급감하면서 위기가 본격화되었습니다. 한국의 세계 선박 수주 점유율이 과거 40%대에서 2016년 16.7%까지 곤두박질쳤습니다. 조선업 위기의 절정이었던 2015년 말부터 2016년 초까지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에서만 약 2만 명 이상의 직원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가정이 생계에 큰 타격을 받았고 거제 지역 경제는 초토화되었습니다. 조선업의 몰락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떠나면서 부동산 가격은 급락했습니다.
거제 부동산에 투자한 투자자들은 모두 쫄딱 망했습니다. 2024년 현재까지도 반토막, 반의 반토막 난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거제 상동동에 위치한 상동 SK뷰 34평 아파트가 2011년 9월 3억 원에 거래되었지만 올해 4월 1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3년 만에 무려 2억 원 하락, 하락률은 66%입니다. 2007년 입주 후 1억 원대에서 3억 원까지 상승한 후 2억 5천만 원대에 수년간 거래되다가 급락하기 시작해 2018년부터 1억 5천만 원 선에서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 급락하며 1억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16년 전인 2007년 입주 당시 가격보다 더 하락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은 자산은 시간이 지나며 경제 성장률만큼 자산 가치가 상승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단기적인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지만 10여 년 이상 하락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 투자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거제의 부동산 가격은 세월을 거슬러 가고 있습니다. 거제의 또 다른 아파트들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2014년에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던 거제 2차 롯데인벤스가는 2024년 4월 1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고점 대비 1억 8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57%입니다. 3억 원이 1억 원이 되었습니다. 2007년 입주 당시 2억 원보다 더 하락했습니다. 거제 부동산을 조사하면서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코로나 유동성 장세에 오르지 않은 지역이 거제도입니다. 옥포동 해송트레빌 아파트도 2015년 3월 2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2024년 3월 단돈 8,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고점 대비 1억 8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69%입니다. 2006년 1억대에서 2015년 2억 6천만 원까지 상승했지만 2018년 1억이 무너지고 2024년 현재 단돈 8,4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20년 전 입주 때보다 더 낮은 가격입니다. 조선업 경기가 최고점인 2014년, 2015년 부동산 가격도 최고점을 찍은 후 10년이 지난 지금까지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입주 시점보다 가격이 떨어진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조선업이라는 한 산업에 의존한 도시거제는 그 산업이 몰락하면서 함께 몰락했습니다. 한참 조선소 잘 됐을 땐 여기 일하는 사람들이 출퇴근 택시 잡는 데만 30분에서 1시간이 걸렸어요. 그만큼 노동자도 많고 근처 식당도 어디를 가나 미어 터졌는데 이젠 그 시절 다 갔지요. 조선소 남문 입구 바로 앞에서 편의점을 운영하는 PC는 이쪽은 하청업체 사람들이 많은 편인데 돈이 없으니까 식당도 안 가고 편의점에서 빵이나 우유 같은 거 사서 간단히 끼니 때우는 경우가 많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11월에는 현대중공업 사내 하청업체를 운영해오던 대표가 원청이 도급비를 충분히 주지 않아 인건비 지급이 쉽지 않자 유서를 남기고 목숨을 끊었습니다.
최근 조선업 수주 물량이 늘고 대우조선해양이 한화그룹에 인수되는 등 거제에 호재가 발생하고 있지만 부동산 시장은 미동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수요를 뒷받침할 근로자가 더는 거제에 없다는 것입니다. 거제 인구수도 꾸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2016년 25만 명을 넘기며 정점을 찍었던 인구수는 2019년 들어 24만 명대로 감소세가 지속하면서 현재는 23만 명대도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2014년까지만 해도 16만 8천 명에 달했던 현장 인력은 2021년 즈음에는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10년 넘게 이어진 조선업 불황으로 외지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며 거제 부동산은 거래는 끊기고 집값이 급락하고 미분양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들어서도 전반기 내내 집값은 물론 땅값까지 모든 부동산 지표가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거제 집값은 지난 4월부터 3개월 연속 2%대에 가까운 큰 하락률을 보이며 전국 하락률 1위를 기록했습니다. 대규모 건설 사업은 모두 올스톱 상태입니다. 거제 곳곳에서 아파트 건설 허가를 받고도 장기간 착공조차 못하거나 공사 중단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상문동 상동 2지구 공동주택 1314세대 부지는 사업 승인을 받았지만 수년째 공사가 멈췄습니다. 착공했다가 공사가 중단된 아파트는 5개 단지 1060세대에 이릅니다. 아주동 아주이지구 한신더휴는 분양률 저조로 공사를 중단했다가 올 하반기 재분양 예정이지만 실제 재분양을 연내 추진할지는 미지수입니다. 3월 말 현재 허가가 진행 중이거나 허가 후 미착공 또는 착공 후 공사 중단 현장은 15개 단지 1만 178세대입니다. 대부분이 분양 대기 물량으로 향후 미분양 사태가 더 심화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묘지를 공원으로 표기해 묘지뷰 사기 분양 논란이 일었던 상동동 더샵티클리브도 1288세대 중 300세대가 입주해 입주율이 20%를 갓 넘겼습니다. 지역 경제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은 부동산 중개업소와 지역 건설사는 폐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한 지역 공인중개사는 조선 수주호황에도 불구하고 거제 부동산 경기는 매매율 0에 가까운 완전히 밑바닥이라며 이 때문에 지난해부터 중개업소와 소규모 건설사 폐업은 일상사가 되고 그 여파가 다른 업종 전반으로 확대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당분간 허리띠를 바짝 졸라매고 이 시국에서 반드시 살아남아야 하지 않겠느냐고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거제의 사례는 한 산업에만 의존하는 도시가 얼마나 취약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조선업이라는 한 산업에 의존한 도시 거제는 그 산업이 쇠퇴하면서 함께 몰락했습니다. 부동산 투자도 지역 분산 투자가 필요합니다. 쇠락하는 도시의 몰빵 투자는 자멸의 길입니다. 김부자 TV를 구독하시면서 경제 공부를 통해 절대 잃지 않는 투자, 내 돈을 지키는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꾹꾹 눌러주세요.